안녕하세요. 의사남녀의 의사녀 가영입니다. 제 개인 컨텐츠인 릴레이 코디룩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제가 전문적으로 패션 쪽을 배운 것도 아니고 옷을 그렇게 엄청 잘 입거나 엄청 눈에 띄게 입는 것도 아닌데 뭐 간혹 개인 촬영을 하거나 그냥 평소에 입는 일상룩 해가지고 데일리 룩을 약간 좀 릴레이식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전문적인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대중적인 거라기보다는 <laughs> 저도 약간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그냥 제가 그냥 말 그대로 필 꽂히는 옷들을 사거든요. 우선 뭐 여러분들이랑 제 의견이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약간 조금 뭐라 하시면 속상해요. <laughs> 음, 영상을 보시다가 어, 이 코디는 괜찮고 이 코디는 별론 것 같은데 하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앞으로 고쳐 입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코디 영상이다 보니까 그렇게 너무 약간 좀 다르다고 보시지 마시고 평타 정도 된다, 그럴 경우에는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선 영상을 보시기 전에 릴레이 코디룩이 뭐냐 하면요, 쇼핑을 하다가 그냥 사이트 그대로 코디되어 있는 그대로 사는 경우가 있으시잖아요. 그렇게 해놓고서 뭐 집에 있는 거 평소에 입는 거랑도 같이 매칭을 해가지고 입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근데 약간 조금 이게 코디했던 상품 중에 하나라도 없을 경우에는 아, 이거를 무슨 옷이랑 매칭을 하지? 어떻게 코디를 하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하나씩 이어서 매칭을 해보는 방식인데요. 어, 제품은 뭐 위에 상의가 되거나 아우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바지, 신발 등등 해가지고 랜덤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요. 음, 무조건 한 가지는 겹치기 코디를 해야 되는 게 릴레이 코디룩의 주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번 보실까요? 우선 첫 번째 보여드릴 의상으로는 어, 봄이면은 약간 좀 결혼식도 많고 아니면은 여성스러움의 상징인 원피스. 이 골지롱 원피스 상품으로는 허리 라인은 쏙 들어가 있고 하체가 통통하시거나 볼륨이 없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게 하늘하늘 몸을 감싸지 않은 편안한 치마 라인. 거기에 라인을 강조하거나 날씬해 보이기 위해서 저는 코르셋을 추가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배가 나오신 분들도 코르셋 하나면 뭔가 원피스 하나만 입었을 때보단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 저만 느끼는 건가요?
하지만 여러분 숨은 쉬셔야 합니다. 코르셋으로 또 코디할 수 있는 원피스 소개하겠습니다. 두구두구. <laughs> 이 옷은 따로 허리라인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오버핏으로 롱 맨투맨 같은 느낌이라서 진짜 평소에 그냥 펑퍼짐하게 입어도 되지만 그 앞에 보였던 코르셋 실은 이 옷이랑 세트 상품입니다. 여기에는 레드 삭스힐로 또 포인트를 줬어요. 진짜 발목 부분이 양말처럼 되어 있다 보니까 뒤꿈치나 복숭아뼈 같은 데는 까질 일이 전혀 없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앞에 있던 최애템 삭스힐에 어울리는 코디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구매한 그린 색상의 컬러풀한 자켓입니다. 어, 색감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진짜 저번 주 주말에 계속 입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black and white로 해가지고 아우터는 무난하게 입었었는데 요즘은 색감 있는 걸로 해가지고 디자인도 이쁘고 많이 나와가지고 계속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색상이랑 집에 있는 코디 맞춰서 고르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디자인을 구매하면은 꼭 소개하겠습니다. 어, 앞에 보여드렸던 그린 자켓에는 안에 색감이 이쁜 끈나시로 코디했습니다. 아직 입기에는 춥지만 여름에도 자주 입고 다니는 최애템이거든요. 이 자켓이랑 입으면은 간지를 위해서 추위 따위는 이길 수 있죠. 하, 볼륨 있으신 분들은 더 이쁜 핏으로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바지는 골반 걸치는 연청바지로 소매끝 사이랑 살짝 벌어진 상태에서 살을 살짝 노출해주면 섹시함을 강조해줄 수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앞에 입었던 연청바지에 어울리는 자켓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전 코디에서 자켓만 딱 청자켓으로 바꿔주면 이것이 청청 패션. 다른 청자켓이랑은 다른 게 있어요. 옆에 보이시나요? 이 단추들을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풀어주면 팔이 탁 트인 디자인으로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봄에 입기에도 좋고 여름에도 딱 걸치기 좋은 옷이죠. 처음 해외여행을 갔을 때도 일본에서 이거 입고 인생샷 좀 많이 건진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분들도 연락 와가지고 이 옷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품절. <laughs> 이 옷은 진짜 찢어지지 않는 이상 이건 평생 가져갈 것 같아요.
저는 편한 트레이닝도 너무 폐인 같아 보이지 않게 앞에 소개했던 청자켓을 딱 걸쳤습니다. 만능 청자켓. 하지만 제가 구매했던 사이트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품절이 돼서 비슷한 디자인 보이시면 무조건 하나씩은 꼭 장만하세요. 저한테도 한번 알려주시면 <laughs> 하나 더 사고 싶어서요. 그리고 앞에 입었던 트레이닝 그 치마 그 상품도 원래는 세트 상품이었는데요. 아까도 제가 따로 코디를 했지만 여러분들도 따로 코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위에 있는 후드 집업이랑 해갖고 세트. 솔직히 세트로 되어 있으면 원단도 똑같고 색감도 똑같기 때문에 색이 먼저 빠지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입어주는 것도 이쁘긴 한데요. 그 이지부스트 블루 틴트로 해가지고 코디를 제가 진짜 엄청 편하게 신는 신발이기도 하고 절대 버릴 수 없는 신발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런 트레이닝복 같은 경우도 편하면서도 섹시하고 시크한 코디가 되지 않나요? <laughs> 제 생각인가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해가지고 릴레이 코디룩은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물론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생각이 다르고 어, 코디 하시는 방법도 다르실 수는 있지만, 하지만 저도 앞에 소개했듯이 제 개인적인 데일리룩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 봐주시면 정말 감동할 것 같아요. 짧고도 말 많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사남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